이처럼 원희룡 지사가 도민 여론조사에 나타난 전체 도민 의견을 뒤집어 제이공항 추진 입장을 밝히면서 제주 내부 갈등은 더 첨예해지게 됐습니다. 더욱이 도민 여론조사 이후 갈등을 유발하는 일을 하지 않기로 제주도의회와 합의도 했지만 이마저도 깨졌습니다. 계속해서 신윤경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제주도와 도의회는 이공항 도민의견 수렴과 관련해 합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여론조사 방법에 대한 합의와 향후 갈등 유발 행위를 하지 않겠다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원희룡 지사도 여론조사 직후 있는 그대로 여론조사 결과를 국토부에 전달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소중한 의견을 표해주신 도민 여러분, 조사를 주관한 언론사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사 결과는 도의회와의 협의에 따라 국토교통부에 전달하겠습니다.
하지만 도의회 합의와 달리 한 달 만에 여론조사 결과와 반대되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원 지사는 국토교통부가 시한을 정해 제이공항에 대한 제주도의 입장을 요구해왔기 때문이고 제주도의 수장으로서 책임을 간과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 지사의 형식적인 중립을 이유로 무산시키는 것까지 제주도한테 담터기 씌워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이공항 여론조사에 합의했던 좌남수 도의회 의장은 당혹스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제이공항 갈등 해소를 위해 지속적으로 협력하겠다는 약속이 깨진 것이라는 겁니다.
예, 원희룡 지사께서 다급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언제부터 국가의 말을 그렇게 잘 들었는지 모르지만 예, 갈등을 조장하는 거 아니냐고요.
원 지사는 앞서 영리병원 공론조사위원회의 반대 결정을 뒤집고 조건부 허가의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주요 현안 결정 과정에 도민의 여론이나 공론화 결론과는 다르게 정책 방향을 결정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는 셈입니다. 제이공항 여론조사에 나타난 도민의 뜻과 다른 판단을 내린 원 지사에 대한 평가는 다시 도민의 몫으로 남게 됐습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